자, 이제 17강 보시겠습니다. 17강은 이제 앞에서는 우리 녹음 메시지를 봤잖아요. 이번에는 announcement라 그래서 이렇게 스피커를 통해서 들리는 안내사항, 공지사항 같은 겁니다. 대개 이루어질 수 있는 장소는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공지하는 거, 내지는 어떤 기차역 같은 데서 아니면 공항 같은 데서도 많이 있죠. 이런 데서 나올 수 있는 게 뭔지 대충 상상이 되시죠? 뭐 되게 지연됩니다. 몇 시에 출발하니까 탑승 준비하세요. 이런 것들. 또 백화점 같은 데서 뭐 잃어버린 아이라든지 잃어버린 물건 찾는 방송문. 자, 요런 것들이 주로 공지, 그 공식 발표, announcement에서 나오는 것들인데요. 8, 7에도 이런 것들이 꽤 자주 나오죠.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시나공법 33번. 자, 첫 번째 먼저 자주 나오는 질문 유형 정리입니다. 어디에서 이러한 발표 공지가 이루어질 것이냐? Where 동그라미. 자, 주제 찾기에 이런 건 앞부분에 감을 잡아줘야 되는데 앞부분에서 이게 백화점인지 그냥 가게인지 회사인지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부분을 잘 들으면 어디서 발표되고 있는 건지 또 말하는 사람은 누군지 거꾸로 말을 듣는 사람 대상자는 누군지 이 세 가지는 앞부분에 다 나옵니다. 다시 한번요. 장소, 화자, 청자. 장소, 화자, 청자는 앞부분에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 나오면 앞부분 찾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where랑 who 동그라미. Where랑 who는 앞에서 찾는다. 그 다음 what advice to do? 무엇하라고 요구받고 있느냐, 충고받고 있느냐. 이건 맨 뒤. 맨 뒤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그래서 뭐뭐 하세요. 이게 이제 답이 되는 거죠. 자, 정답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앞부분에 오른쪽 보세요. I would like to announce 뭐뭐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해서 이제 발표하는 주제를 알려주기도 하고 장소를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talk about 뭐뭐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주제를 알려줍니다. I'd like to introduce Mr. Blank. 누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제 이분이 예를 들어 그만두시고 나가신다든지 새로 오셨다든지 이번에 무슨 공을 세워서 상을 받는다든지 이런 게 이제 공지사항이죠. 그 다음에 공지 이런 일이 있게 된 배경을 알려주는 그 다음 단계인데 as you know, 여러분도 알다시피요. 뭐뭐하기 때문에 그래서 as you can see 알다시피요. 그래서 이런 말들 보면은 그 다음 말이 바로 요번에 이 사람이 공을 세워서 상을 받습니다. 이런 배경이 되는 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요청사항 맨 뒷부분에서 나올 부분인데 so please 그래서 뭐뭐 하세요 라는 명령문이라든지 make sure that 반드시 뭐뭐 하시기 바랍니다. Remember to, don't forget to 잊지 말고 뭐뭐 하세요 이런 것들. You must 반드시 하셔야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주제 맨 끝 부분에서 요청사항을 알려주는 부분이니까 질문에 그런 거 있으면 뒷부분에 귀를 쫑긋하고 있다가 딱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시나공법 34번 장소별 공지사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Where 어디냐, who 누구냐 이런 건 앞부분에서 찾아주라 그랬고요. 그다음 what ask to do 이런 것도 맨 뒷부분에서 찾아주면 되는 거죠. 자, 오른쪽 보십니다. 장소별 맨 앞에 나오는 것들 그 장소, 화자, 청자 알려주는 부분 앞부분에서 attention 하고서 나오는 attention shoppers 하면 쇼핑객분들에게 말하는 거죠. Attention employees, attention student 이 부분이 바로 청자에 해당하는 거고요. This is blank. 저는 누구입니다. From 무슨 무슨 department, 무슨 부서의 누구입니다. 이러면 화자를 말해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attention 할 때 청자, this is 할 때 화자, 알겠죠? 그 다음에 I'm sorry to announce 이렇게 발표에 대해서 유감스럽습니다. 되게 좀 안 좋은 거. 뭐 지연됐습니다. 연체됐습니다. 물건이 이용을 뭐 이해 안 됐습니다. 고장났습니다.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I'm sorry to announce that 이렇게 발표에 대해서 유감스럽습니다. 라는 말을 씁니다. This is just a reminder. 이것은 단지 알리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공지하는 주제를 알려주는 부분이고요. Welcome aboard. 탑승을 환영합니다. 이거는 비행기 아니면 배에서 쓰는 말이라는 걸 참고 삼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as you know 라든지 due to 뭐뭐 때문에 due to the malfunction in some technical equipment 어떤 기계적 장비의 오작동 때문에 이런 게 이제 고장난 원인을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요청사항 맨 뒤에 나온 please 뭐뭐 하세요. Make sure, don't forget, you must 반드시 뭐뭐 하시기 바랍니다. 뭐 돌아다니지 말고 자리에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들 요청사항입니다. 자, 질문과 자주 나오는 표현들 정리하셨죠? 자, 이제 여러분들은 문제를 푸실 겁니다. 세 문제 스텝 2로 갑니다. 꼭 풀어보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1번입니다. Why was the departure rescheduled? 왜 departure, 이 출발은, 왜 출발은 was rescheduled, was rescheduled. 왜 다시 schedule 일정이 왜 잡혔습니까? 자, 다시 일정을 잡았다는 얘기는 원래는 이거였는데 뭔 문제가 있어서 대개는 늦춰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나마나 자, departure라 그랬죠? 버스나 배나 비행기인데 이게 출발이 뭔 문제로 인해서 일정이 뒤로 늦춰졌어요. 그건 왜 그러냐는 앞부분에 일단 자기 저는 누구고 그리고 지연됐습니다. 무슨 문제점 때문에 그 부분 무슨 문제점 때문에 조금 한 두 문장 세 문장 그 정도쯤에 나올 겁니다. 대개. 그 다음 ABCD 읽으셔야겠어요. A piece of equipment 하나의 장비가 was broken 고장났기 때문이야. 뭐 그럴 수 있죠. B번 there was a malfunctioning train. 이때 malfunction 이런 조금 조금 어려운 단어 있죠. 이런 거 되게 잘 나와요. ABC 중에서 조금 어려운 단어 섞여 있으면 되게 답입니다. 선생님 저는 이 단어 하나도 안 어려운데요. 맘대로 하세요. 저 어쨌든 mal이 들어가면 bad, 나쁘다. 이게 기능이 안 좋은 기차가 있다. 출발. 질문의 출발이라 그랬는데 기차 잘 어울리지 않아요? 2번이 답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C번 track, 기차 트랙이죠. 트랙이 were not repair, 수리가 안 되었다. 뭐 이것도 그럴 수 있으면 기차 하면 트랙이니까요. BC 좋습니다. D번 railway, 도로, 철로가 was closed, 폐쇄되었다. 자, 이때 B, C, D가 다 기차이기 때문에 A번 지우겠습니다. A번 지우고 B, C, D가 답일 가능성을 높았고요. 그다음에 조금 어려운 단어 섞여 있는 malfunction 같은 단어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2번입니다. When is the train scheduled to depart? 그래서 기차 우리 예상했었는데 기차가 결국 언제 떠날 예정이냐? 자, A, B, C, D 단답형 세부 질문입니다. 4시 반, 5시 45분, 6시 15분, 8시 반. 하나만 나올 수도 있지만 다행스럽게 두 개, 세 개 나오면 잘 들어야 되고 특히 뒷부분이 답일 가능성이 높아요. 3번 What asked to do 동그라미 what asked to do 요청받는 바 맨 뒤에 나올 거죠. 맨 뒤에 그래서 뭐뭐 하세요. 기차는 좀 늦게 갈 건데 그래서 가서 우동 한 그릇 먹고 오세요. 이런 말들. 자, A번 board 탑승하세요. 그룹 넘버 순서에 따라 탑승을 하세요. B번 look at a guidebook을 보고 계셔라. C번 자기들의 seat assignment 좌석 배정 그거를 한번 체크해봐라. D번 stay near departure gate 딴 데 멀리 가지 말고 곧 갈 거니까 출발 게이트 근처에 있어달라. 요게 좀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위에서 봐요. 흐름을 봐봐요. 고장나서 기차가 못 가는 상황이 왜 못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못 가고 있는데 언제 출발할 거고 그러니까 가지 말고 옆에 있어라. 얼마나 흐름이 자연스럽습니까? 3번에는 D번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한번 본문 들으셨습니까? 본문을 들어보면 네. 자, 첫 번째 Good afternoon. 안녕하십니까? 승객분들 passenger first train에서 기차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어쨌든 157번 부두역을 향해 가는 기차, 미친 기차군요. 이 기차인데 부두를 향해 가면 부두는 배들 가는 곳인데 네. 미친 기차. 어쨌든 we are sorry to 유감인데 이렇게 inform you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감인데 change in our departure time 출발 시간이 좀 바뀌어서 미안합니다. 유감스럽게도 unfortunately 별표 unfortunately however 나오면 정답 꼭 있죠. 자, disabled train이니까 작동 able 능력이 dis 없는 거니까 좀 문제가 있는 기차가 was ahead of us 우리 기차보다 앞에 있어서 고장난 열차가 앞에 있다는 얘기, 막고 있다는 얘기죠. 자, 정리 1번 왜 출발이 지금 일정이 바뀌었죠? 고장난 열차가 앞에 있죠. 몇 번입니까? B번 malfunction. 본문에 뭐라고 나왔다고요? Disabled. 정답 B번. 자, 계속 갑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어 it caused a serious delay. 심각한 지연을 일으키고 있다. Several maintenance crews, 몇 명의 그 보수 전담 직원이 are working on it now. 지금 현재 work on 작업을 하고 있고요. It should be moved off. 치워질 건데 off the track in 10 minutes. 10분이면 치워질 겁니다. 10분이면 치워. 이때 track 들린 단어 속지 마세요.
자, 이때 10분도 속지 마시니 10분 있다 치워진대요. 계속 갑니다. 기차는 이제 일정 to depart at 정확히 나옵니다. 5, 4, 5, 5시 45, 45분이죠. 정답 B번에 다시 45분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어쩌느냐. 자, 맨 끝에 마지막 boarding process will begin shortly. 탑승의 절차가 will begin shortly. 곧 시작할 거니까요. Please, please 요청받고 있습니다. Please stay adjacent는 인접한, 근접한. 네, near랑 같죠? To the gate. 출구 근처에 있어 주세요. Please stay adjacent to the gate. 게이트 근처에 멀리 가지 말고 있어라. 자, 3번의 정답은 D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 disabled train is ahead of us. 우리 앞에 고장난 기차가 있어서 it is causing a serious delay. 심각한 지연을 일으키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열차가 our train is rescheduled 다시 되어진 거죠. To depart at 5:45. 다시 45분에 출발할 예정이고요. And stay adjacent to the gate, please, because it will begin. We will begin the boarding process shortly. 곧 이 출발의 절차를 시작할 거니까요. 근처에 있어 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본문을 우리가 한번 듣고 나서 다시 말해보는 건 restate 한다는 다시 말해보는 겁니다. 뭐 정확히 그대로 다 말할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조각조각 있었던 정보들을 이용해서 말해보는 겁니다. 이러면 speaking 훈련도 같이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이게 한글로도 다 듣고 이제 다 했잖아요. 공부하고는 한글로도 말해도 역시 아주 유창하게 잘 말하는 사람도 있고 떠듬떠듬 떠듬 아예 뭐였더라 말 한마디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걸 이제 잘 해야겠고요. 영어로도 연습을 가능한 한 좀 유창하게 하도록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게 스텝 2 이제 문제 3개 다 풀어봤죠? 오케이. 자, 17강 끝났네요.